안녕하세요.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인데요. 제가 어제 들어갈 때, 어, 비가 다 왔을 거다 생각을 하고 <laughs> 비닐 가림막을 걷어놓고 갔었거든요. 어, 그리고, 어, 새벽부터, 어, 비가 조금 다시 온 것 같아요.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또 비를, 어, 아침에 나와 보니까 어, 맞았습니다. 얼굴은 다 이렇게, 어, 젖어 있어요. 이렇게 물방울들이, 어, 이렇게 다 맺혀 있습니다. 어, 라자가도 요즘, 어, 꼭지점을 살짝 찍어주는 듯 보였는데요. 어, 이렇게 아이들이 물방울들이 다 맺혀 있어요. 요 모닝도 제가, 어, 물을, 어, 살짝 먹여가지고 내놨거든요. 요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살짝만 먹여가지고 요즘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내놨는데요. 나오자마자 이렇게 또 물을 조금 먹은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지는 않고, 어, 그래도 아이들이, 어, 조금 물방울들이 맺혀 있습니다. 물들을 뭐 얼마나 먹었을지 <laughs> 모르겠네요. 어, 그래도 물마른 아이들은 대부분, 어, 좀 있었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물마름이 있었던 아이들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을 조금씩 먹어도. 어, 또 이렇게, 어, 비가 뭐 세찬 비가 온 게 아니라서요. 또 얼굴들이 또 화분을 가득 덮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으로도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 얼굴 세수만 이렇게 조금 했을 것 같아요. 어, 요 정도 <laughs> 아이들이 비를, 어, 조금은 맞은 것 같아요. 와, 아, 여기, 어, 요 아이는요, 블랙퀸이거든요. 어, 요 아이가요, 얼굴을 조금 오므리고 있었는데요. 어, 오늘 와서 보니까 얼굴을 조금 펼쳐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입, 여기 가운데가 좀 떨리기 시작하네요. 잎장들을 하엽을 지면서, 어, 제거를 해주다 보니까 요 가운데가 또 <laughs> 뻥 뚫려가네. 그래도, 어, 아주, 어, 단단합니다. 이런 아이들. 케라리온도, 어, 여기서 이렇게 잘 있고, 아모르파티도, 어, 아주 너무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글로우인데요. 지금 이제 라인을, 어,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이 아이도요, 완전 푸르딩딩 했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제 라인을, 어, 보여주기 시작하고요.
페리도트는 좀 색감이 더 진해진 것 같죠? 아, 너무 예쁩니다. 요즘 페리도트 요 아이 너무, 어, 저 뒤에 있는 아이도요, 색감이 많이, 어, 또, 어, 진해진 것 같아요. 어, 요 아이가 고스티거든요. 고스티가 요 이제 이렇게 합식을 해주었잖아요. 요 앞에 있는 아이 하나가 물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laughs> 뽑아냈습니다. 와, 요 조그만한 콩분들 아이들은요, 어, 안 그래도 물을 한번 챙겨주려고 했거든요. 화분이 작다 보니까 요 아이들은 또 물마름도 금방, 어, 느껴서, 어, 한번 요 아이들 따로 챙겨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비를 맞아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이제 상그릴라도, 어, 뿌리 활착 잘 한 것 같아요. 이제 단단한, 어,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핑크 스텔라인데요. 핑크 스텔라가 분갈이 해주고요. 그렇게 썩, 어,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조금 활착이 되어 가나 봅니다. 이제 좀, 어, 잎들이요, 얼굴들이 조금 생기가 도는 것 같고, 요 아이가 분갈이 해주고 계속, 어, 좀 칙칙한 얼굴을 보여주었거든요. 네, 이제 좀, 어, 활착이 되어 가나 봅니다. 얼굴이 좀 달라 보이네요. 어, 아리엘도, 어, 이제 색감이 좀, 어, 조금씩, 어, 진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어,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 노마도, 어, 빛감, 보라색 빛감을 살짝 올려주기 시작하고요. 어, 요렇게 아이들이, 어, 이제 하루가 다르게 정말 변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블루엘프도요, 이제 꼭지점 찍기 시작합니다. 어, 아이들, 어, 물을, 어, 뭐, 날씨가 너무 시원해요. 오늘 바람도 좋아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이제 물을 좀 털어주긴 해야 되는데, 뭐, 천천히 털어줘도 될 정도로 날이, 어, 아주 시원합니다. 마디바 안에서 물 먹고 <laughs> 그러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이렇게 물을 또 먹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날이, 어, 좋아서 괜찮겠다 싶은 <laughs> 생각으로 그냥 한번 있어 지켜보려고 합니다. 요즘엔 날씨가 정말 가을 날씨 같아가지고, 어, 너무 좋아요. 온슬로우도 안에서 물 먹고 그냥 돌덩이가 되어가지고 나와 있었는데 나오자마자 이렇게 물을 또 먹었습니다.
음, 아이들 물보석 맺혀 있는 모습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잠시 <laughs> 아이들 감상하고 있답니다. 아, 카시오 적금 너무 이쁘고요. 어, 분갈이 한 아이들 중에 아이 하나 간 아이가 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아, 백야. 백야가 어제 보니까 약간, 어, 잎장들이 투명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빼냈는데요. 잎을 건드려 보니까 우두두두 다 떨구었습니다. 그래서, 어, 안에 뿌리 부분도, 어, 물렀고요. 목대에, 어, 이미 다, 어, 전이가 돼가지고 가망이 없어 보여서 그냥 뽑아버렸습니다. 어, 백야가 지금 한 아이가, 어, 이상이 있고 나머지 아이들은 그런대로 아직까지는 건강해 보입니다. 어, 이제 하우스로 잠깐 들어가 볼게요. 하우스에 들어왔는데요. 어, 들어오다 보니까 비가 한 방울씩 내리는 것 같아 가지고 다시, 어, 가림막을 좀, 어, 비가림을 좀 저렇게, 어, 다시 씌워줬는데요. 씌워주자마자 또 <laughs> 비가 그치고 해가 뜨기 시작합니다. <laughs> 다시 또 걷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후에는 햇살이, 어, 간간히, 어, 있을 것처럼 보여요. 어, 제가 오늘 아침에요, 어, 오면서, 어, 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몇 아이 또 데리고 왔어요. 어, 요 아이도, 어, 걸이대에, 어, 있던, 어, 그런 아이인데요. 어, 작년에 종자포트 구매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 어, 이렇게 분에다가 또 분갈이 하고 나니까, 어, 조그마한 분들이 몇 개 또 남았어요. 그래서, 어, 요런 아이들, 어, 조그마한 분에다가 앉혀주려고 이렇게 또 들고 왔습니다. 이 아이, 어, 이름이, 어, 레드 아니요, 초코젤리? 요, 요 아이가 이름을 레드 오렌지 이름을 달고 와가지고요. 어, 레드 오렌지는 아닌 것 같고 제가 초코젤리라고, 어, 부르고 있거든요. 어, 요 아이도요, 성장을 아주 많이 해줬어요. 잎장이 아주 길쭉해졌죠. 까망인데 <laughs> 이렇게 길쭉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에 이제 저 서서히, 어, 조금씩 물이, 어, 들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라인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이도 분에다가, 어, 조그마한 분에다가 앉혀가지고 다시 또 이 길어진 잎장을 좀 다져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도 데리고 왔어요. 요 에스메랄다 요 아이도요. 어, 베란다에 걸이대에서 이렇게 아주 잘 자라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올여름 이렇게 목대도 쑥 올려주었고요.
아, 이렇게 어, 분지도 하는 것 같아요. 에스메랄다는. 근데 이제 저희 집 아이들은 아직 뭐 분지까지는 안 하고 이렇게 쌍두로 지금 어, 잘 자라 주었고요. 어, 지금 어, 어제 어, 좀 물마름이 있어가지고 어, 베란다에서 저면관수로 물을 좀 먹었거든요. 이 아이를 이제 조금 털어가지고 말렸다가 어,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걸이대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어, 조금 전에 제가 어, 요 한 아이 저 하우스 밖에서 어, 무름 증상이 있는 요 아이 백야 어, 이렇게 다 그냥 후두두 떨군 입장 <laughs> 요렇게 그냥 후두두 다 떨궈 버리더라고요. 그냥 혹시나 좀 이제 뭐 요 잎장들이 어, 좀 괜찮은 잎장들이 좀 잎꽂이가 어, 좀 되려나 싶어서 요런 건 안 될 것 같고, 요렇게 어, 뿌리도 완전히 어, 이렇게 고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 이렇게 다 뽑아 버렸고, 그냥 좀 요렇게 한쪽에다 놔뒀다가 혹시나 어, 좀 잎꽂이가 되는 아이가 있나 한번 그냥 보려고 합니다. 요런 잎들은 조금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음, 놔둘 거고. 아, 귀엽죠. 이 아이 분갈이 안 했어요. 그냥 요렇게 어, 있는, 어, 제가 올 봄에 어, 분갈이 해준 어, 아이고, 테슬라도 올 여름에 잎장이 조금 길쭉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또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테슬라, 어, 저 아이 보조개가 매력인데 어, 잎장이 길어지면서 보조개도 다 없어졌고 <laughs> 이제 가을에 또 얼굴 다져가면서 보조개를 좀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테슬라. 어, 요 아이는 수빙인데요. 수빙도 참 오래 순환을 많이 어, <laughs> 겪었던 것 같아요. 어, 올 봄에도 어, 조금 어, 안 좋아져 가지고 어, 분갈이를 다시 해 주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저번에 그 나갔다 들어오면서 이 아이도 상태가 더 안 좋아졌습니다. 여름에 이렇게 웃자람도 어, 심하게 어, 보여주었던 어, 그런 아이가 이렇게 줄기도 이제 좀 웃자라다 보니까 줄기도 연약해져 있잖아요. 어, 그런데다가 나갔다 들어오면서 어, 뿌리가 많이 어, 상했더라고요. 어, 이 아이도 조금 어, 이, 익었던 것 같아요, 뿌리가. 그래가지고 뿌리를 좀 이번에 어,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이 아이도 계속해서 이런 어, 물은 어, 이런 어, 노란 잎장들이 하나씩 계속 아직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좀, 어, 이런 잎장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이렇게 뿌리를 조금 많이 정리를 해가지고요. 다시 또 이렇게 앉혀 주어 봤는데, 어, 이 아이는 조금 지켜보려고 합니다. 아직도 그렇게, 어, 좀, 어, 회복을 뭐 완전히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한번 또 다시, 어, 뿌리도 좀 새로 나오 받고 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다시 또, 어, 담아 주었고요. 요 수빙을 제가, 어, 걸이대에서 잎꽂이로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아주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어, 잘 자라주어 가지고 제가 이번에 또 요 아이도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분에다가 이렇게 소복하게 앉혀 주었습니다. 요 수빙이, 요 아이는 걸이대에서 그래도 웃자람 없이 이렇게 얼굴을 하나하나, 얼굴이 근데 좀 작아요. 작지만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너무 이쁘게 자라주어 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담아 주었는데요. 어, 요런 아이가 이렇게 이제 또 핑크빛, 어, 또 이렇게 소복하게 보여주면, 아, 이쁘지 않을까 <laughs> 그런 기대가 됩니다. 어, 요렇게, 아, 요 아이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어, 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어, 분에다가 앉혀 주었습니다. 이렇게 잎장 다, 어, 정리하고, 어, 그 다음에는요, 어, 그렇게, 어, 어, 이상이 있는, 어, 그런 잎장들은 이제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뿌리에, 어, 밑에, 어, 새 뿌리가, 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다시 분에다가 앉혀 주었습니다. 새 잎장 만들면서 이렇게 또 다시 큰 얼굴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또 한번 <laughs> 담아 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 또 몇 아이 보여드렸고요. 아, 명절이죠. <laughs> 내일부터 추석 연휴인데, 어, 여러분들도, 어, 즐겁고 행복한, 어, 그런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어, 행복한 명절 보내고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